갑자기 사라진 페인을 찾지 못하고 마계에서 망연자실해 누워있는 벨. 그때 할아버지가 오시더니 페인이 어디에 있는지 알게 되었다고 하는데 벌써 일본을 떴다고 합니다. 그러자 벨은 바로 할아버지에게 출발하자고 하는데요. 할아버지는 그럴 줄 알고 이미 비행기표를 구해놨다고 하시네요. 아, 내장인 걸 보니 호란과 한나 것도 구하셨나 봅니다. 엄청 좋아하는 호란과 한나. 그렇게 벨 일행은 바로 비행기를 타고 페인을 만나러 나섭니다. 비행기 안에서 호란이 벨에게 작전은 있는 거냐고 묻는데요. 한나가 페노메노는 강산에게도 이겼잖아 라고 걱정하죠. 벨은 마왕은 이길 준비가 되어 있다. 벌써 잊은 거냐? 벨리얼에게는 퍼펙트 기어가 있다. 라며 데인저러스 벨리얼 퍼펙트 기어를 꺼내듭니다. 한나가 왜 처음부터 퍼펙트 기어를 장착하지 않은 거냐고 하자 벨이 필살기는 최후에 쓰는 법이라고 하네요. 그러는 사이 비행기는 어느덧 착륙을 하고 벨이 서둘러 내리면서 페노메노, 지금 내가 간다! 라며 뛰어가는데요. 호란이 너 그러다 길 잃어버린다! 라고 하지만 할아버지는 괜찮다고 하십니다. 그때 금세 들려오는 벨의 비명소리. 벨이 놔달라고 발버둥 치는데 어떤 할아버지에게 잡혔네요. 벨이 난리를 치자 벨을 내려놓는 의문의 할아버지. 벨이 당신 누구냐고 막 따지는데요. 그때 벨의 할아버지가 오시더니 당신이 헬름씨냐고 묻습니다. 그러자 의문의 할아버지가 내가 헬름 페인입니다. 라고 하는데요. 페인? 그러면 페인의 할아버지? 와, 역시 이름을 듣고 벨의 일행들이 다 놀랍니다. 그렇게 벨의 일행은 페노메노 할아버지의 트럭을 타고 어디론가 향하는데요. 호란이 이 할아버지 좀 이상하지 않냐고 의심하자 한나가 뭔가 음모가 있는 것 같다고 합니다. 그러자 옆에 있던 벨이 참지 않고 할아버지 뭔가 꾸미고 있는 거예요? 라고 묻는데요. 그러자 페인의 할아버지가 너희들이 와줘서 기쁘다고 말합니다. 그러자 벨이 할아버지가 뭔가 꾸미고 있지는 않는 것 같다고 하네요. 페인의 할아버지는 하하 웃으시더니 그 아이가 오랜만에 이곳에 오던 날 차가운 비가 왔다며 페인이 온 날을 이야기해줍니다. 비에 쫄딱 젖어온 페인을 할아버지는 감기 걸리기 전에 얼른 들어오라고 하더니 따뜻한 스프를 끓여주시며 어떻게 된 일이냐며 무슨 일이 있었냐고 묻습니다.
그런데 페인은 할아버지의 물음에 아무런 대답 없이 활활 타오르는 장작만 보고 있네요. 그렇게 페인은 배가 고팠는지 할아버지가 끓여주신 따뜻한 스프를 깨끗이 비우고는 그대로 잠들었습니다. 할아버지는 잠든 페인을 걱정 어린 눈빛으로 바라보며 계속 있어도 좋단다 라고 하네요. 그때 이야기를 들려준 페인의 할아버지는 그 녀석의 시간은 멈춘 것 같이 보였단다 라고 하는데요. 벨이 흠, 걔는 약한 녀석이에요 라고 합니다. 할아버지는 계속 말을 이어가시더니 그런데 그때 라며 다시 그때의 일을 들려주십니다. 페인은 잠에서 깨어나 라샤드와 벨의 배틀을 시청하고 있는데요. 라샤드가 발키리를 사용하던 시절의 배틀. 티비에서 라샤드를 본 페노메노 페인은 티비 앞에 달려가 경기를 유심히 봅니다. 티비에 바짝 달라붙어 라샤드를 외치자 눈에서 증오의 불꽃이 활활 타오르네요. 할아버지는 그 녀석의 속으로부터 무언가 꿈틀거리기 시작했단다 라고 합니다. 어느덧 페인의 할아버지 집에 도착한 벨의 일행. 할아버지는 그리고는 벨 네가 온 거란다 라고 이야기를 마칩니다. 그때 나타난 페노메노 페인. 어딘가 많이 불편해 보이는 좀비 걸음으로 벨의 일행에게 다가옵니다. 벨은 페인을 보고는 배틀이 하고 싶다며 다가가더니 완전 진화된 데인저러스 벨리얼로 박살내주겠다며 페인에게 배틀을 신청하는데요. 페인은 바로 승낙합니다. 그러자 승낙하는 것은 마왕이다 라며 끝까지 자존심을 세우는 벨. 뭐죠? 자기가 찾아갔으면서. 아무튼 그때 갑자기 강한 바람이 부는데요. 알고 보니 벨의 할아버지가 하이브리드 경기장을 여기까지 공수해 오셨네요. 대박. 그렇게 신형 하이브리드 경기장과 중계 준비까지 완료된 상태. 아나미 아나운서는 마왕 벨 대 불사조 페인의 대결이 열린다고 중계를 시작합니다. 그렇게 시작된 벨과 페인의 대결. 벨은 노멀 모드일까 헤비 모드일까? 라며 긴장을 늦추지 않는데요. 하지만 페인은 이번엔 감추지 않고 헤비 모드임을 보여줍니다. 호란이 그걸 보더니 그뿐이 아니야. 이번엔 하이 모드야. 그렇다면 공격력을 높이겠다는 거야 라고 하는데요. 그러자 벨이 공격적으로 나오는 상대를 마왕은 가장 좋아한다 라고 합니다. 그렇게 시작된 배틀.
퍼펙트 기어로 풀 무장한 벨리얼과 헤비 하이모드로 공격력을 끌어올린 피닉스가 중앙에서 한 차례 힘겨루기를 하는데 막상 막하입니다. 그러나 벨이 다시 공격을 가해 피닉스의 쉴드를 날려버리고 자신은 로우 스테이지로 떨어지는데요. 페인이 일부러 떨어진 건가? 프로미넌스 쉐이커랑 맞닥뜨리기 위해? 라고 하는데 벨이 자 불사조, 이놈의 필살기로 공격 들어와라! 라고 합니다. 페인이 바보인가? 스스로 지옥으로 떨어지다니 라며 괴기스럽게 웃기 시작하죠. 그러더니 가자 피닉스! 라고 외치고 피닉스가 벗겨진 쉴드를 치면서 프로미넌스 쉐이커를 외치자 쉴드가 벨리얼에 엄청난 공격을 가하기 시작합니다. 그런 상황에도 의외로 침착한 벨. 벨은 마왕은 당하면 반드시 되갚아준다 라고 하더니 페인의 파상 공세를 퍼펙트 기어로 잘 방어해냅니다. 그러더니 결국 쉴드를 날려버리는 벨. 마왕 벨은 이게 바로 마왕의 벨리얼이다 라고 하더니 눈에서 불이 이글거리네요. 그러자 불사조 페인도 눈에서 불꽃이 튀기며 경기는 점점 열기를 더해갑니다. 할아버지들까지 가세해 손자들을 열띠게 응원하기 시작하는데요. 페인은 피닉스 정령을 소환해 필살기를 준비하고 벨도 이에 질세라 벨리얼 정령을 소환합니다. 페인은 프로미넌스 다이브 필살기를 외치고 벨은 데인저러스 bomber 필살기를 외치네요. 그렇게 두 베이는 최후 공격으로 맞닥뜨리고 엄청난 에너지가 폭발하더니 결국 두 베이 동시 버스트가 되고 맙니다. 마왕, 아니 주인공 대 끝판왕에 최선을 다한 경기는 결국 동시 버스트로 무승부 처리되었네요. 경기가 끝나고 둘 다 힘들었는지 말없이 헐떡거리다가 벨이 먼저 페노메노, 다음번엔 반드시 울게 해주겠다 라고 합니다. 그러자 뭔가에 놀란 듯한 페인이 벨을 유심히 쳐다보는데요. 뭘 깨달은 걸까요? 웃음 짓는 벨, 그리고 갑자기 뭔가 온화해진 분위기. 그렇게 시간이 흘러 밤이 되자 극지방에서만 볼 수 있다는 환상의 오로라가 펼쳐집니다. 둘은 그때까지도 계속 배틀을 해왔나 보네요. 호란이 너희들 언제까지 배틀할 작정이냐? 라며 화를 냅니다. 벨은 마왕은 결판을 볼 때까지 그만두지 않는다 라고 하네요. 벨의 말에 페인과 벨은 같이 아주 기분 좋게 활짝 웃으며 이번 사십오 화는 막을 내립니다. 벨과의 경기 후 갑자기 밝아진 페인. 아니 그러면 페인이 끝판왕이 아니었던가요? 페인은 벨과의 경기에서 뭘 깨달은 걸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